아가씨, 아가씨, 정신 차려요.
한 여자가 갑자기 쓰러지는데
저 할머니 뭐 하는 거야? 도둑질하는 거 아니야? 대낮에 도둑질을. 할머니, 인터넷에 올려버릴 거야. 남의 돈까지 훔치네. 인터넷에 올려버린다.
이 와중에 오해한 행인이 동영상을 찍습니다.
아가씨, 아가씨, 괜찮으세요? 병원에 모셔다 드릴까요?
어, 할머니. 방금 저 살려주신 거예요?
지나가다가 쓰러져 있길래 약 사다가 막 깨워드렸어요.
할머니, 오늘 정말 감사해요. 할머니 아니었으면 저 죽을 뻔했어요.
괜찮으시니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일하러 가야 해서 삼 년 만에 어렵게 구한 일자리라.
그렇게 노인은 자리를 빨리 뜨려 하지만
할머니, 잠깐만요. 여기 돈 좀 있어요. 오늘 할머니 아니었으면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. 감사 표시니 이 돈 받으세요.
아니에요, 아가씨. 누구라도 그랬을 거예요. 괜찮으시니까 전 일하러 갈게요.
그렇게 노인은 여자를 구하고 갈 길을 가버립니다.
할머니, 감사해요.
사장님, 보세요. 신입이 돈까지 훔쳤어요.
어이 박순자 씨, 이리 와봐.
네, 사장님, 무슨 일이세요?
사장은 다짜고짜
당신 해고야. 내일부터 나오지 마.
사장님, 왜 저를 해고하세요? 제가 뭘 잘못했나요?
나이 먹으면 뉴스도 안 봐. 이것 좀 보시라고요.
아니, 이건.
행인이 찍은 동영상이 인터넷에 여과 없이 노출돼버리고
노동자 할머니, 젊은 여자 돈 훔쳐? 사장님, 이건 오해예요.
뭐가 아니야. 인터넷에 다 올라갔는데 뭐. 우리 회사는 손버릇 나쁜 사람 안 써. 빨리 나가.
사장님, 저 정말 그런 거 아니에요. 퇴근하다가 갑자기 어떤 아가씨가 쓰러졌길래 도와준 것뿐이에요. 정말 돈 안 가져갔어요.
또 거짓말이야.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람 잘못 봤네. 이렇게 증거가 확실한데 우길 걸 우겨야지.
사장은 단단히 오해를 하고.
당신 같은 사람은 감옥에 쳐넣어야 돼.
사장님, 이렇게 오래 일했는데 열심히 성실하게 했잖아요. 정말 이건 아니에요.
인터넷에서 어떻게 숨겨?
저 같은 늙은이가 그런 짓을 왜 하겠어요? 제발 저 좀 믿어주세요.
내가 믿고 싶어도 인터넷에서 다들 욕하고 있잖아. 증거가 확실한데 어쩌라고. 좋아. 당신이 나쁜 짓 안 했다는 증인이나 증거 찾아오면 믿어주지. 그러니 찾아와 당장.
사장님, 제가 사람 살린 거, 돈 안 훔쳤다는 거 증명할 수 있으면 저 해고 안 하고 회사에 남게 해주시는 거죠?
억울한 노인이 진실을 밝히고 회사에 남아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